오늘의 게임은 뭘까요?
켜본 지 이십 개월.
똥게임이에요. 자, 이번 게임은 어, 파운치란 게임이, 게임이고요. 대머리 두 명이 이제 씨름을 하고 있죠?
갑자기 궁금한 건데 섹스는 되는데 과음 왜 안 될까요?
어, 대전 게임인 것 같고. 아, 뭐지? 이게 뭐 스모인가? 어우, 야, bust morphing 있어. 뭐야 이거? 어? 오씨, 이거 커스터마이징도 되나요? <laughs> 어, 여기서 캐릭터를 바꿀 수가 있네. 뭐야, 디엘씨도 있어?
근데 잘 생각해보면 그래. 스팀에서 대체로 긍정적만 고르면 그중 반은 할만한 게임이더라고.
만 삼천오백 원? 어, 이제 다양한 캐릭터를 만들려면은 이 만 삼천오백 원을 줘야 되나 보지?
나머지 반은?
내가 왜 저기 있는 거죠? 돌려줘요.
일단 기본적으로 커스텀이 안 되는 건가? 뭐 골라지지가 않는 것 같은데? 일단 시작해보자고. 싸움, 결투, 상대를 찾는 중. 기록은 뭐야? 와, 머리 돌아가는 거 이렇게 무섭지? 어, 시작한다. 뭐야, 내 상대인가? 오! 오! 어, 뭐지? F, X. 뭐지? 무기를.
와, 형! 어지간한 똥겜은 참겠는데 이건 못 참겠어.
오, 야, 야, 쟤 뭐 주웠는데? 어, 뭐야, 저, 저, 야, 도, 돌 들고 온다, 야!
딴게임 한다 싶으면 돌아올. 우액 그래.
오! 오, 쉣! 오, 오, 쉣! 오! 뒤졌다, 나 이제. 쩌! 쩌! 오, 쩌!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. 아, 근데 이거 짱돌밖에 없나, 무기가? 오, 뭐야, 뭐야. 오, 쉣, 쉣. 간다. 쩌! <laughs> 야! 야! <laughs> X는 뭐지? 아, 놓는 거구나. 아, 무기가 이거밖에 없어? 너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넌 뒤졌다, 이제. 간다. 피해? 아! 무빙을 해야 돼. 점프 없냐, 점프? 어?
<laughs> 야! 하지마. 하지 말라고. 아니 뭐 돌 말고 뭐 없어? 돌밖에 없는 거야 이거? 안 맞죠? 어, 나 이제 학습했어 이제. 어. 개새끼. 넌 뒤졌다 이제. <laughs> 오, 회피를 예측했어. 오. 아, 네, 몸이 무거운 참새님 시계 구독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돌 어딨냐? 넌 뒤졌어 이제.
돌에서 스모맨이 나와서 돌을 주워 던져서 상대를 돌로 만드는 게임.
<laughs> Yes! Yes! 오! 오, 쉣! 새끼. 진짜! 어, 뭐야? 어?
와, 돌겜. 이게 그 하스스톤인지 하드스톤인지 하는 그 게임이죠. 완전 그래픽 타격감 돌겜이잖아.
뭐야, 뭐 그냥 몸으로 그냥 배치기에도 뒤지는 건가? 어씨, 어깨빵, 어깨빵. 개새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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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.
타격감 펴펴.
<laughs> 아, 네. 레지 공육이님 이개월 구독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짜! <laughs> 어, 야, 자동으로 때리네? 자, 자동으로 때린다. 야, 자동으로 때려. 개새끼야. 아, 재밌었고요. 네, 파운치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아, 재밌었습니다.